세계에서 가장 넓은 나라 TOP10을 알아볼까요? 10위는 아프리카 북부에 위치한 알제리입니다. 면적은 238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9위는 중앙아시아의 카자흐스탄입니다. 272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면적을 자랑하죠. 8위는 남아메리카의 아르헨티나입니다. 면적은 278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7위는 인도입니다. 면적은 328만 제곱킬로미터로 파키스탄, 중국과의 영토 분쟁 지역을 포함합니다. 6위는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면적은 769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코코스 제도, 크리스마스 섬 등 여러 섬을 포함하죠. 5위는 브라질입니다. 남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나라이며 면적은 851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4위는 미국입니다. 알래스카를 포함하여 면적은 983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3위는 중국입니다. 홍콩, 마카오를 포함하여 면적은 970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2위는 캐나다입니다. 면적은 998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대망의 1위는 러시아입니다. 면적은 무려 1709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약 171배에 달하는 크기입니다. 대한민국의 면적은 약 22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 85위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